생각을 해. 그래서 그 3년간 어떻게 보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올해 또 다음 월드컵이 기다려지네.
오늘은 졸업식이에요, 졸업식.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있을 건데 성인 됐잖아 너.
졸업 앨범이 나왔습니다. 경.
네.
이제 자유의 몸이 됐잖아. 너네 이제 담배 피는데 술 마시면 터치하잖아.
야르! 저 졸업사진 망했습니다, 진짜로.
자유의 몸이 되어버린.
응. 그래서 너네가 어쨌든 살아남아야 되거든. 그래서 너네가 잘 살아남았으면 좋겠고, 사실 나도 그가 계속 이제 한 6년, 너네 6년 생활 중에 어쨌든 난 3년을 공치려는 애들 봤으니까 좀 더 애착이 가.
진짜, 진짜 망했어요, 진짜. 이거 봐요.
그래서 좀 더 걔네들도 분명히 20살이 다 됐겠지.
망했지 않아요, 망했지? 아니, 너무 인위적이야.
모르니까.
네.
야, 축하한다 얘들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미소 같은 버러지들 관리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우시는 거 아니죠? 우시는 거 아니죠? 웃기고 있네. 쌤, 유튜브 보면 나도 너네.
이쪽에서요?
여기서 사귀는 줄 알아요.
17 최대 시청인가?
선생님이 가운데로 오셔야죠. 선생님 가운데로 오세요.
아, 맞아, 야.
야,
선생님 거기 뒤에 딱 공간을 마련해서.
선생님 가운데로 오세요. 네.
자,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플래시 뭐야?
아, 진짜 플래시 누가 켰냐 이거.
위에서 더 끌 수 있어.
다시 찍습니다.
빨리 해.
자, 하나, 둘, 셋.
졸업장으로 9시 15분에 1갈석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짜!
자, 일단 그래서
9시 15분에 2층 졸업장으로 이동해주세요.
일단은 강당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 15분에 이동할 거니까 10분.
진로 중심 교육으로 미래 진로 개척, 지역사회와의 연계 수업으로 실전 경험과 지식을 쌓는 특별한 교육을
이제 곧 졸업식이 시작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가능성을 키우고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적이고 자기주도적인 인재.
차렷. 네, 경례. 상장 3년 개근상 제2025-668호 3학년 1반 서태원.
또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해 주신 3년 동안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뒷바라지해 주신 학부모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3학년 동안 학생들을 사랑으로 돌봐주신 교직원 여러분들, 진정으로 사랑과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들은 이제 사회로 나가게 되죠. 그동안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졸업.
네, 시작해 주세요.
사랑하는 3학년 여러분,
드디어 졸업이네요.
3년 동안 많이 성장했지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은 선생님들에게도 큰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든 여러분의 앞날을 선생님이 늘 응원할게요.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얘들아, 졸업 축하하고 4년 동안 우리 정말 고생 많았는데 3년 동안 여러분 정답만 찾는 삶을 살았는데 이제 여러분들 307명 모두가 다 정답이니까 대학생 가서도 앞으로 인생도 본인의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가치 있게 재미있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공간에서 어떤 것들을 하며 어떤 삶을 살던 우리 선생님들 항상 응원할 테니까요. 마음껏 꿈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졸업 축하해. 양재승!
사진을 다 찍고 왔습니다, 애들이랑. 이거 전부 다 사람들. 와. 저는 지금 강당 가서 짐을 챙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업하니까 뭔가 느낌 이상합니다. 하하. 선생님, 저 여기 그 애들이랑 사진 다 찍고 이제 엄마랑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점심을 뭐 먹을지 좀 고민이긴 한데 솔직히 고기 아니면은 뭐 칼국수? 면? 이런 거 먹을 것 같아요. 정말 실감이 안 납니다. 제가 성인이라니. 엄마 오고 식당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108,000원.
끝. 아이패드 사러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거 학생 할인으로 해가지고 좀 싸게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슨 제품이냐면 에어 11세대 그리고 M3입니다. M3. 이제 카메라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증이 조금 기다려야 돼가지고 한번 둘러볼게요. 샀습니다. 키보드랑 아이패드를 샀는데 이제 택시를 불러서 집 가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봐요. 여러분, 하루가 지났습니다. 사실 어제 저녁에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때 알바를 끝나고 아버지랑 술 한잔을 해서 오늘 저녁 알바를 끝나고 영상을 킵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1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각은 새벽 1시입니다.
아무튼 아이패드가 왔고요. 엄마 짜란 아이패드 이거랑 펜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에서 120만 원이 나왔는데 학생 할인으로 90 몇만 원에 샀어요. 완전 진짜 개꿀이죠, 개꿀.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뜯어야 되지? 일단 이렇게 뜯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라라랑 여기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랑 개봉박두! 색상은 실버 그레이로 샀어요. 우와. <laughs> 너무 행복해, 너무. 로고. <laughs> 이야, 너무 이쁜데? 와, 쾌감 지려. 우와, 너무 이쁘다. 미쳤는데? 아, 어머 어머 어머, 미쳤는데? 일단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로고가 켜지지? 하겠습니다. 오! 이것도 줘! 이걸 안 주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원래 알았는데 이건 안 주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까지 주네? 미쳤다. 여기는 뭐 있나? 없는 것 같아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원래는 안녕하세요인데. 이야. 오! 야! 누를 때마다 버튼이, 개신기해. <laughs> 이거 누르잖아요? 사라진다? 우와, 미쳤다. 여기 글씨 쓰래요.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아이패드 중에 이름 버전이 있는데 여기서 <laughs> 아 웃겨. <laughs> 아, 웃겨. <laughs> 아 웃겨. 이렇게 해서 리뷰는 마쳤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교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졸업식, 아니 어제 촬영 기준 어제 졸업식 잘 마무리했고 제 댓글 여러분들 다 하실 텐데 꼭 축하해주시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전 이제 백수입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패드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잘 보셨나요? 아직 남은 게 있습니다. 바로 고등학교 3년 동안 제 추억 사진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재밌는 건 없지만 그래도 저의 3년 동안 고등학교 과정을 지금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Miss you. 한동안 난 멍하니 지내. 시간은 바쁜 듯이 흘러. 바람이 매몰차게 스쳐 가네. But I 네 생각으로 힘이 나네. 방금 전에 널 본 것처럼 유난히 널 닮은 별 아래 세상이 환하게 보여. 넌 날 빛나게 해. 존재만으로.